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회탐구 강사 한도균입니다. 이 문구를 볼 때마다 사회문화 예비 1등급 <laughs> 학생들 반갑습니다. 이 문구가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이 예비 1등급이어야 돼. 그런데 <laughs> 그게 중요한가? 여러분들은 전 예비 1등급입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충분히 1등급 받을 수 있어요. 아직 1등급이 아니잖아. 예비잖아, 예비. 자, 우리 이제 진정한 차이, 사회문화의 어떤 차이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번 시간에 할 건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관점. 관점에는 우리가 기능론, 갈등론, 상징, 상호작용론 이런 내용이 있는데, 내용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얘는 한 문제야. 수능에서 무조건 한 문제, 많이 나올 땐 두 문제도 나옵니다. 그리고 내용은 어렵지 않지만 그 내용을 다양한 형식으로 만들어서 여러 가지 유형으로, 뭐 신유형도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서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형식도 중요하다. 문제를 푸는 방법도. 그 다음에 또 개념도 잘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개념이 정리 안 됐으면 아무리 형식을 연습해도 결국 틀리게 돼 있어. 항상 항상 눈에 얘기하는 거지만 여러분들 공부를 할 때 개념을 했으면 바로 문제를 풀어야 돼. 지금 개념을 했으면 오늘이나 내일 풀어야지 항상. 지금 끝나자마자 푸세요, 문제. 그리고 중요한 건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문제를 풀고 정리를 해야지. 정리를 안 하면 성적이 안 올라. 나 문제를 뭐 마더텅도 풀고 자이스토리도 풀고 수능특강 푸는데 왜 저 4등급인가요? 정리를 안 해서 그렇지. 그냥 채점 보고 해설 보고 아 그렇구나 이러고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정리를 안 하면 성적이 안 올라. 알겠어요? 정리를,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 그걸 틀린 것이든 맞은 것이든, 아 이런 것들 내가 틀렸으니까 이런 부분을 정리를 하겠구나. 그래서 뭐 여러분이 노트라든지 이런 노트에 정리를 안 해놓으면 안 올라간다고. 그건 수박 겉핥기 공부야. 알겠어요? 여러분 수박 겉핥기 공부가 뭔지 알아? 이제 여름이 되면 수박을 사라고. 알았어? 깨끗이 씻어서 겉을 핥아봐. <laughs> 그 수박 맛이 나냐? 안 난단 말이야. 그게 수박 겉핥기라고. 참외 겉핥기 하지 마세요. 참외 겉핥기. 이게 생각해 보니까 이게 겉핥기도 이게 수박 말 그대로 수박 겉핥기 알았어? 참외 겉핥기나 오이 겉핥기 하면 <laughs> 혓바닥이 아프다고 생각을 해봐. 어떤 친구가 지금 참외 겉핥기 안, 참외 겉은 거칠해요. <laughs> 겉핥기면 안 돼. 그래서 수박 겉을 핥으란 말이야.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공부를 했구나. 그래서 어머니한테 보여드리란 말이야. 어머니, 여름에 수박 겉을 깨끗이 닦아야 돼. 또 더러우니까 닦은 다음에 겉을 핥아. <laughs> 어머니가 미친 새끼 뭐하냐 미친놈아 이럴 거야. 아, 지금까지 저희 공부 이거였습니다. 반드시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정리하라고. 정리. 문제를 틀리건 맞던 문제를 푼 다음엔 틀렸으면 또는 모르는 선지가 났으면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자, 가장 중요한 주제죠. 주제인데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우리가 거시와 미시로 나누게 된다. 어떠한 현상이 발생한 거죠. 현상이 발생했어. 현상이 발생했으면 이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시각이야. 이 현상에는 다양한 현상들이 있겠지. 요즘에 세대 간의 갈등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쟁이든, 아니면 뭐 IMF가 됐든, 아니면 뭐 코로나 사태가 됐든, 여러 가지 이런 현상, 뭐 요즘에 이제 미얀마의 여러 가지 뭐 군사 쿠데타가 됐든, 아니면 단순한 집안에서 발생하는 부부 싸움이 됐든, 뭐 그로 인해서 이혼이 됐든, 이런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바라보는 거야. 바라보는 시각, 관점이란 말이야. 관점. 관점인데 이 시각에는 거시와 미시로 나눈다. 여러분들 거시와 미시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거시엔 다시 기능 갈등, 미시에는 뭐가 나온다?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나오겠죠. 상징적 상호작용론. 그 다음에 뭐 토마스의 상황정이 있는데 그건 그냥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들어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자, 일단 거시와 미시부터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거시와 미시는, 거시는 이 현상을 바라볼 때 사회적 차원에서, 사회적 차원이란 말을 하는데, 사회적 차원이란 말은 사회 구조적 차원이란 거예요. 사회 구조적 입장에서. 사회 구조, 사회 구조. 또는 뭐야? 사회 제도적 차원에서. 이게 사회적 차원이야. 그러니까 사회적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야. 이 사회 구조나 사회 제도적 측면에서 우리가 왜 이 쿠데타가 일어났는지, 아니면 왜 이러한 뭐 이혼의 문제, 아니면 세대 간의 갈등의 문제, 아니면 학교 폭력의 문제가 이런 뭐 교육 구조라든지 교육 제도라든지 이런 뭐 때문에 이런 어떤 사회적 어떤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이고, 미시는 그냥 바로 갈게. 개인, 개인. 그런데 그냥 개인이 아니야. 왜냐하면 사회에도 개인이 있단 말이야. 개인, 그 개인이 어떻게, 그 현상 속에 있는 개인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그런 현상이 발생했는지. 어차피 사회현상은 개인들이 만든 거야. 그죠? 그럼 개인들, 그 현상 속에 있는 개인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길래 그런 현상들이 만들어졌는지. 그래서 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뭐에 대해서 인식, 의식, 이런 것들 의미 부여를 어떻게 하는지를 바라보는 거야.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주관적 인식, 주관적 세계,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미시는 그 개인이 포커스가 아니고 그 개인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현상이 만들어지잖아. 그럼 그 현상 속에 그 개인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 인식, 의식을 바라보려고 하는 게 바로 미시가 됩니다. 얘는 뭐예요? 어떤 현상이 발생했을 때 그 제도적이고 구조적, 어떤 이 사회, 어떤 사회가 어떻길래 지금 사회적 여러 가지 그 사회의 모습이 또는 그 사회의 구조나 제도가 어때서 이러한 현상이 발생했는지 우리가 그에 대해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세대 갈등도 마찬가지야. 사회 구조가 뭐 이렇기 때문에 요즘 뭐 이제 젊은이들은 좀 살기 어렵고 그다음에 기회가 많지 않고 여러 가지 뭐 이제 공부할 것도 많고 힘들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상황과 그다음에 기득권을 가진 젊은 세대와 젊은 그러니까 이제 나이 있는 기성세대와 이 간에 이제 여러 가지 기회의 문제, 여러 가지 갈등, 불평등 이런 것들 때문에 갈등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거시적 측면과 미시적 측면. 거시적은 사회적 차원, 다른 말로 사회 구조나 제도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이다. 그 다음 미시적은 개인의 인식, 의식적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이다. 그래서 기능론은 뭐예요? 기능론은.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기능론은 구조적, 그 다음에 제도적으로 접근할 때 우리가 사회 구조는 어떠냐? 항상 기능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라야 되는 게 뭐다? 우리 기억합시다. 먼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야. 이건 그냥 기능론 하면 떠올라야 되는 거야. 항상 사회는 안정되고 유지되고 질서 유지겠죠. 통합이 중요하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 라고 보는 게 바로 기능론입니다. 일단 우리가 결론부터 반드시 기능론 하면 안정유지 통합 먼저 떠올라야 돼. 두 번째, 갈등론 하면 뭐가 떠올라야 되냐? 사회는 왜 갈등하냐? 갈등론 하면 갈등이요. 그게 아니야. 사회는 불평등이 떠올라야 돼. 자, 갈등론은 사회는 불평등하다고 봐. 불평등. 잘못된 거지. 불합리하다고 본단 말이야. 불합리하다고. 불공정하다고 봐. 그렇기 때문에 불평등하기 때문에 뭐가 발생하는 거야? 대립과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항상 사회는 대립하고 갈등해. 그게 포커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불평등하니까. 불평등. 자, 요 포커스에 맞춰서 우리가 정리를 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징적 상호작용론에서는 뭐의 포커스냐? 나왔잖아, 벌써. 나왔지. 뭐가 나왔어? 항상 자, 상징적 상호작용. 미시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 인식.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하는지. 의식. 그 다음에 어떠한 의미에 부여하고 어떤 의미를 우리가 어떻게 의미를 해석하는지. 자, 그런 의미 부여. 이렇게 쓸게요. 그냥 의미 부여까지. 자, 이게 중요한 포커스입니다. 이건 반드시 일단 외워야 돼. 기능론 뭐부터 떠올라야 된다고? 안정유지 통합. 그 다음에 갈등론 하면 불평등하다. 그 다음에 미시, 상징적 상호작용. 상상론은 인식, 의식, 의미 부여. 알겠어요? 이게 일단 머릿속에 박혀있기 바랍니다. 외워야 돼. 외우지 않는 건 사회 공부가 아니고 그건 아니 세상에 외우지 않는 공부는 없어. 암기 과목, 암기 당연히 세상에 암기 하지 말아야 될 게 어디서 다 암기를 해야지.
사회탐구는 암기할 게 좀 더 많은 것뿐이야. 먼저 이해를 하고 외워야죠. 여러분이 무작정 외울 수는 없으니까 항상 문제 풀 때 초기에 개념 공부할 땐 개념서를 찾아보거나 여러분의 필기를 찾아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갑시다. 자, 기능론, 갈등론, 거시부터 갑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거시. 기능론에선 사회는 어떻게 돼 있냐? 유기체와 같아. 마치 유기체. 여러 가지 부분들로 구성된 유기체와 같은 거야. 우리 몸도 여러 가지 구성됐듯이 여러 가지 뭐 폐, 간, 세포 뭐 많이 구성돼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회도 다양한 뭐 학생도 있고, 그 다음에 교사도 있고, 강사도 있고, 대통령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경찰도 다양한 부분들에 의해서 구성된 유기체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그것은 사회도 마치 유기체처럼 부분과 부분들이 기능 체계를 이루고 있다. 이걸 다른 말로, 그래서 이 부분들이 기능 체계를 이루면서 잘 조화를 이루고 서로 서로 함께 일을 해야 이 유기체가 유지되듯이 사회도 유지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과 부분들은 상호 의존적이다. 사회 각 구성원들은, 구성 요소들은, 부분들은 상호 의존적이다. 기능 체계를 이루고 있다. 왜? 사회는 마치 유기체와 같으니까. 그래서 사회는 유기체와 같기 때문에 항상 뭐예요? 그 균형을 잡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상태를 항상 유지하려고 그래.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건강한 상태를 항상 유지하려고 하잖아. 그래서 체온도 유지하고 어디가 다치거나 부러지면 다시 그거를 회복하려고 하잖아. 그런 것처럼 사회도 마찬가지야. 항상 좋은 상태를 유지하려고 해. 좋은 상태를. 자, 그래서 항상성과 그 다음에 균형성. 문제가 발생하면 다시 균형으로 회복하려는 성격도 갖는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걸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이 필기를 하고 싶으면 일단 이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필기 먼저 하고 내가 쓰는 내용들을 추가로 써도 되고, 그럼 편한 대로 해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짧은 시간 내에 빨리 끝내야 되잖아. 내가 이제 전체 개념을 한번 10시간 내에 끝내본다고 했잖아. 그러면 원래는 판서를 했어요. 원래는 판서를 하고 나중에는 실강을 한번 띄워주기도 할 거야. 그런데 그 실강이라든지 기본적인 판서로 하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 아끼기 위해서 PPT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내용은 나중에 이제 책으로 만들기도 할 거고, 아니면 여러분이 일단 시간을 두고, 아, 나 이걸 한번 필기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필기해도 되고, 여러분이 필기한 걸 가지고 뭐 같이 비교하면서 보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말, 기능론에서 안정, 유지, 통합이라고 했어요. 통합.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능론에서 분배를 할 때 있잖아요. 분배를 할 때 기능론에서 각 부분들은 그 기능별 차이가 있어. 차이가. 그러니까 역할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어떻게 보면 위계가 있다라고 봐도 돼. 차이가 있다는 얘기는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선생님이 지금 다리를 다쳤어요. 왼쪽 무릎을 다쳤는데 다행이지. 왼쪽 무릎을 다쳐서. 오른쪽 무릎을 다치면 더 힘들었겠지. 운전이 힘들고. 항상 사람들이 그런 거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왼쪽 무릎 다쳤어. 다행히 뭐가 다행이야. 아픈데. <laughs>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다 아프단 말이야. 그런데 왼쪽은 더 힘들겠지. 더 힘들겠죠. 그런데 다리가 없어도 살 수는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 신장이 없으면 심장 당연히 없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신장이 없어도 사망합니다. 지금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아니, 그러니까 둘 다 없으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뭐 신장이 멈추면 한 3일이면 죽을 것 같은데요. 그때 그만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중요도의 차이가 있어. 중요도의 차이가. 그만큼 사회에도 중요도 차이가 있잖아. 맞잖아요. 대통령이 더 중요해. 학원 강사. 내가 더 중요해. 당연히 대통령이 더 중요하지. 어떻게 내가 더 중요하겠어. 그러니까 권력이 많잖아. 내가 권력이 많아봐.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땅콩 많이 만들라고 얘기했지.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능별 대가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뭐다? 그 기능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우리가 차에 두고 대가를 분배. 그걸 우리 뭐라 그래? 차등분배. 그럼 차등분배는 불평등하게 분배한다는 얘기야. 불평등하게. 차등분배라면 불평등하게 분배한다는 것이고 불평등이 발생하는 거지. 불평등이 발생해. 자, 그러면 기능론은 불평등이 발생하네? 분배를 하면. 근데 그것은 불평등하게 분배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우리 모두 사회적으로 합의했어. 사회적으로 합의했어. 왜? 우리 다 인정하잖아. 선생님이 더 중요해, 대통령이 더 중요해. 대통령이 더 중요하다고. 여러분은 인정하잖아. 인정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뭐 이런 사회적 부분에 대해서 누가 더 중요한지는 우리는 스스로 얘기를 하죠. 한단 말이야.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모두 인정하는 거 아니냐. 합의했다라고 본단 말이야. 합의했다. 그래서 그리고 뿐만 아니고 우리가 차등분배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 왜 반드시 필요하냐면 우리가 차등분배를 우리가 해야 돼. 기능론에서. 차등 왜? 당연하지. 기능별 차이가 있으니까 하는 건 당연한 거야. 뿐만 아니고 이걸 해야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노력을 해요. 왜? 내가 더 많은 걸 분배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더 높은 지위라든지 더 좋은 뭐 학벌이라든지 그다음에 더 좋은 능력을 갖추려고 노력하잖아. 그러니까 대가, 기능별 차이에 따라서 대가를 다르게 주니까 알아서 지들이 열심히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노력하게 만들고 노력하게 만들고. 그러면 노력하는 사람이 나와. 그래서 그 능력을 갖춘 사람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 능력이 필요하고 아주 중요한 자리에 뭐 하는 거야? 그 사람을 배치할 수 있어. 그래서 뭐 가능해? 그 사회에 필요하고 중요한 자리에 적재적소에 그런 사람들을 배치할 수 있다. 적재적소 배치. 이런 말을 합니다. 적재적소 배치. 좀 좁아서 미안해. 이건 나중에 지워줄게. 적재적소 배치. 이게 가능해진다. 자, 이게 이제 기능론의 시각입니다. 기본적인 시각이에요. 기본적인 시각. 그 다음에 갈등론입니다. 갈등론 사회는 뭐 부분과 부분으로 돼 있겠지. 근데 그거에 대한 포커스가 이렇게 중요하진 않아. 그냥 사회는 뭐라고 돼 있냐면 사회는 지배자와 피지배자 또는 뭐 이걸 자본가와 노동자의 이런 이분법적인 시각에서 봐. 이분법적인 시각이 좀 강하게 나타납니다. 즉 사회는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지배와 비지배, 기득권, 비기득권, 그 다음에 뭐 자본과 노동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대립과 갈등하는 구조로 본단 말이야. 대립 갈등하는 구조로. 자, 왜 그러냐? 자, 이게 발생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자, 분배입니다. 여기 지워줄게. 불평등 지우면 안 되는데 여기다 이제 바로 써놓을게요. 불평등. 자, 그러면 왜 그러냐면 사회에서 차등 분배가 발생해. 자, 그럼 차등 분배는 불평등한 분배지. 똑같이 한번 써. 아, 뒤에 있구나. 불평등한 분배야. 차등 분배는 불평등한 분배. 근데 이것은 부당하다고 봐. 왜? 아니, 대통령도 중요하지만 학원 강사도 중요하잖아. 야, 학원 원장이 중요하냐, 강사가 중요하냐면 여러분 원장이 중요해, 강사가 중요해? 아니, 강사가 없으면 원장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볼 수도 있잖아. 뭐 의사가 중요해, 간호사가 중요해. 그러면 아니, 간호사가 없는데 의사가 활동을 어떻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나? 뭐 수술하다가 나와서 접수받아 피 묻는 손으로 잠깐 기다려서 수술하다가 안 되잖아. 왜? 다 중요하다. 그렇게 너네들이 정해놓고 이게 더 중요하니까 이게 더 많이 부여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야? 그 기득권이, 지배층이, 지배자가, 그 다음에 우리가 기득권자가, 이런 사람들이 뭐야? 불평등한 구조를 만들고 그것을 뭐 하는 것이다? 강요하는 것이다 라고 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등분배는 불평등을 만들어내. 근데 그건 문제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부당하다 얘기야. 차이가 있어. 자, 공통점입니다. 기능론이나 갈등론이나 둘 다 불평등하다. 사회는 불평등하다. 공통점이야. 중요한 포커스입니다. 공통점이야. 그런데 기능은 불평등해? 그런데 그건 당연한 거야. 괜찮아. 불평등은 당연한 거야. 좋은 거야. 그렇게 해야 돼. 여기는 불평등은 잘못됐어. 부당한데? 불공정한데? 불합리한데? 문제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갈등론 일어나죠. 그럼 누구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왜? 기득권이나 그 다음에 지배층에 유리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기본적인 시각이 바로 기능론하고 갈등론 시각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 밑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다른 개념. 원래는 더 내려가야 되는데 좀 내용이 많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사회제도는 뭐냐라고 했을 때 기능론은 사회에 공유된 가치나 사회에 합의된 가치가 반영된 것이 바로 사회제도다. 이걸 다른 말로 뭐냐면 지배적 가치라고 그래. 3등급이 아직 안 되는 학생들은 항상 지배적 가치 나쁜 거 아닌가? 지배계급이 아니, 사회를 지배하는 가치. 이런 거잖아. 야, 사회문화는 한도균 선생님 수업이 좋아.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야. 아, 생각만 해도 좋은데 그건 아니잖아, 아직은. 그렇지만 뭐 이런 거, 그런 얘기 무슨 말인지 알지. 요즘에 뭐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야. 그런 거야. 지배적 가치, 지배적.
자, 갈등론 뭡니까? 지배 집단의 가치가 다르지? 다르단 말이야. 지배 집단의 가치가 반영된 것이다. 얘는 지배적 가치, 공유된 가치, 합의적 가치가 합의된 가치가 반영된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사회 제도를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그 다음에 기능론, 대립갈등 어떻게 보겠어요? 이 대립갈등은 안정과 질서를 침해하고 파괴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봐요? 얘는 어떻게 봐? 안정을 강조하잖아. 안정을 강조한다고. 그럼 변화를 좋아해? 안 좋아해. 변화는 부정적이야. 부정적. 그래서 뭐라고 봅니까? 부정적. 그래서 보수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안정을 유지하고. 얘는 사회가 불평등하니까 갈등은 필연적이야. 사회의 갈등은 필연적이야. 왜 필연적이야? 우리가 불평등하니까. 사회가 불평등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결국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이걸 바꾸기 위해선 대립 갈등이 발생하고 그 대립 갈등으로 인해서 사회제도가 바뀔 수 있잖아. 그래서 대립 갈등을 뭐라고 해요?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다. 중요한 포커스입니다. 대립 갈등은 좋게 보잖아. 긍정, 부정적. 긍정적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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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야. 변화는 좋은 거예요. 변화인데 사회구조가 변해, 잘 변해, 안 변해? 잘 안 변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강력한 개혁이나 혁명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회 변화는 좋은 거야. 왜? 지금의 문제점 불평등이 바뀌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봤고, 마지막 한계, 요즘에 한계가 이제 많이 나오는데, 기능론과 갈등론의 한계 무수하게 많지. 무수하게 많아. 뭐 예를 들어서 보수적이다. 너무 너무 보수적이다. 변화를 부정적으로 본다. 또 뭐 갈등. 변화를 부정적으로 보고 안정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갈등을 너무 경시한다. 왜? 사회 갈등도 중요한 거거든. 사회 갈등을 통해서 아, 사회가 이런 문제가 있구나 라는 인식할 수 있는데 너무 그걸 부정적으로 본단 말이야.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건 기득권을 대변하는 논리도 이용될 우려가 있다. 이거는 기능론이야. 기득권은 또는 지배계층을 위한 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비판을 받는다. 지적될 우려가 있다. 우려가 있다. 이런 것들, 뭐 이걸 간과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은 갈등론이고, 비판을 받는다. 그런 비판을 받을 우려가 있는 건 기능론이고, 비판을 하는 갈등이야. 헷갈리면 안 돼. 비판을 받을 우려가 있는 건 기능론, 비판을 하는 애는 갈등론이죠. 차이점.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너무 사회는 안정돼 있잖아. 사회 안정이 많아, 변화, 갈등과 대립이 많아. 찾아봐, 밖에. 밖에 봐. 한창 밖을 보거나, 밖을 보란 말이야. 싸우는 사람이 누가 있어? 별로 없잖아. 다 조용하잖아. 그런데 뭐해? 너무 안정과 통합을 경시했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사회를 너무 이분법적으로 지배와 피지배, 뭐 기능, 뭐 우리가 지배층과 피지배, 뭐 기득권과 비기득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너무 갈등적인 어떤 관계, 이분법적인 관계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라는 우리가 한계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기능론과 갈등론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강에서 상상론을 하고 문제를 통해서 이거 어떻게 접목이 되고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바로 오세요.